자, 오늘은 호구 중에 호구, 호구지향을 뽑을 거예요. 자, 운전자 보험 가입했는데 내가 삼만 원 이상이다. 손! 화재보험 가입했는데 보험료가 오만 원 이상이다. 손! 나 실손보험만 가입했는데 오만 원이 넘는다. 손! 자, 이 중에 호구가 누굴까? 전부 다 호구예요. 아, 이거 난감한데 지금 이렇게 가입한 게 왜 호구냐? 적립보험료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. 적립보험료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적립을 해서 나중에 돌려준다는 거죠. 내가 낸고 그만큼 준다는데 그럼 뭐 좋은 거 아니야? 그렇게 볼 수도 있죠. 문제는 뭐냐면 화재보험처럼 뭐 만기가 오 년, 십 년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뭐 팔십 세, 백 세 만기란 말이에요. 그러면 팔십 세, 백 세가 되어야만 준다는 거지. 하, 이것도 진짜 내가 안 벗을 수가 없어요. 보험료 백 세까지 내는 거야. 그럼 적립보험료 언제까지 낸다? 백 세까지 내는 거라고. 백 세 때 돼서 그거 받으면 뭐 할 거야? 아, 관짝 살라고? 아이고, 기분 좋겠다 아주. 어우, 죄송해요. 또 흥분했네요 제가. 실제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적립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구백육십만 원을 냈는데 이때 환급받는 돈이 얼마일 거야? 구백칠십? 구백팔십? 아니, 팔백팔십만 원. 팔백팔십만 원. 자, 이상하죠? 팔십만 원 어디 갔어? 바로 이게 사업비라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사업비, 수수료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을 회사에서 가져갔기 때문에 내가 낸 돈보다도 적게 받는 거죠. 그리고 적립보험료라는 거 갱신 시 충당금으로 또 쓰입니다. 내가 갱신형 보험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내가 이 보험료 올라갈 거 아니야. 그 올라간 만큼 적립보험료가 충당을 해준다는 거지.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효과를 가져갈 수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어차피 내가 내는 돈에서 그 금액이 깎인다는 얘기예요. 세 번째, 가장 궁극적인 이유예요. 바로 설계사 수당으로 씁니다. 설계사 수당 주려고 지금 보험 가입하는 거 아니잖아요. 자, 원래 만 원짜리 보험인데 거기 적립보험료 구만 원 넣어가지고 십만 원 만드는 거라고. 그럼 설계사 수당 몇 배인 줄 알아요? 열 배가 뛰어, 열 배가. 자, 이것 때문에 설계사들이 거기에다 계속 적립보험료 넣는 거잖아요. 계속. 이제 그만 넣어야지. 그리고 설계사도 그렇게 팔면 안 되지. 나도 팔지만 그건 아니잖아. 아, 어우, 죄송해요. 아, 근데 이거는 꼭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. 저도 설계사지만 이건 아니거든요. 이건 아니야. 그래서 아무튼 고객분들한테는 이게 도움될 만한 내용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부분을 낮추고 없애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어떡하냐? 나 지금 호구 잡혔는데 나 그럼 어떡해요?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. 일단 증권을 찾으세요. 또는 가입 설계서를 찾으세요. 거기 나와 있어요. 보장보험료, 적립보험료, 총보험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에 적립보험료가 만 원 이상이다. 그럼 호구. 그럼 뭐 어떡하냐? 콜센터에 바로 전화를 하세요. 전화를 해서 적립보험료를 무조건 최소한으로 낮춰달라고 얘기를 꼭 하십시오. 자, 오늘 적립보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뭐 생각할 필요 없어요. 아, 그래도 나중에 뭐라도 좀 나... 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마. 그냥 넣지 마. 넣지 말고 적립보험료는 그냥 적금하세요. 그럼 이자라도 줍니다. 아시겠죠?